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오천억으로 일조 이천억까지 만들 수 있는 인생강화 꿀매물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. 그 전에 인생강화 루틴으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그럼 잘 붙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매물은 바로 지알유 스티븐 제라드입니다. 이 매물은 일단 사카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싸게 구해주시면 됩니다. 재료로는 백십팔 네 장과 백십구 한 장을 넣어서 세 칸으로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아니면 백십팔과 백십구가 가격이 세 배 차이기 때문에 육백억을 아끼고 싶다면 백십팔 다섯 장으로 하셔도 확률엔 그렇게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붙으셨다면 오카도 거래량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비싼 가격에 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곧 멤버십이 추가됩니다. 영상으로 한번 올릴 테니 한 번씩 확인 부탁드립니다. 더 좋은 영상을 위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끝!